무슨 맛이야?
진짜 보기 싫어하는 거 같다.
아닌데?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래?
저 빨아먹네.
응. 박채원 무슨 맛이야? 맛있어?
그래도 그게 나오나 보다, 집이 진짜.
어.
어.
맛있어? 근데 이거는 끊지를 못하겠다.
어, 절대 못 끊지.
그냥 무조건 빨아먹기만 해야 되네.
응.
어.
어디 갔어, 채원? 엄마 여기 머리 부분도 줘볼까? 자.
음,
음.
쥐고 먹네.
이가 없어가지고.
응. 신기해.
그래도 맛이 나쁘진 않은가 본데? 채원아, 괜찮아, 맛이? 맛있어? 그럼 엄마도 아빠도 먹을게. 너도 먹고.
뭐야?
망했다.
왜?
이게 약간 떨어졌어.
뜯어졌어? 에이.
이렇게, 이게 샤인머스켓.
이모 이거 먹는다.
이게 누텔라. 바나나 누텔라.
어, 그래?
감사합니다.
이게 무화과. 자기 다 틀렸네.
음.
어떻게 세 개 다 틀릴 수가?
아니, 당연히 노란색이 바나나 아니었을까?
아, 자기는 편견에 사로잡혔군.
음. 나는 고정관념에 틀어박힌 사람이야.
부부의
어머, 또 올렸어? 이게 무화과였어. 어, 예쁘다, 근데.
뭐가 예쁠 것 같아.
이거 그릇에 담아줄게. 잠깐만.
이거 먹어봐잉. 태연이가 다시 잡아.
박채발이.
어디 갔어? 응? 이거 잡아.
아, 왜? 그래서 나온 게?
어? 어, 그릇에 담게.
그래?
왜?
설거지거리 늘리는 거야, 그러다.
아, 그냥 식세기 넣으면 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태연아, 엄마 아빠는 더 맛있는 거 먹는다. 부럽지?
버섯 어디 갔어?
자기 가져가서 일하면서 먹을래?
아니, 아니.
괜찮아?
너무, 너무, 너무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서가 뭐야?
바닥에 떨어질 것 같아.
아, 그래.
바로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버린다.
응. 자기 핸드폰 어디 있어?
버섯 잡아봐요.
여기. 여기.
사진 찍기.
응.
응, 이거
배터리 없어?
아니, 이거 찍고 있어서. 버섯 먹는 거.
아.
왜? 채원아, 버섯 잡을 거야? 자, 이거 새거 잡아 또. 직접 잡아. 너가 직접 잡아. 잡아. 잡아야지. 자, 잡아. 그렇지. 잡고 먹어.
어.
응, 잡고 가지고 가서 먹어. 어. 응, 응, 응.
할 말이 많아.
오, 꽉 짜면 집 나오지.
왜?
그렇지.
아유, 맛있다.
그렇지.
먹기 싫으면 뱉어?
어, 먹기 싫으면 그냥 이렇게 뱉고.
어.
표정이 안 좋아. 근데 지금도 표정이 딱히 좋진 않네.
음.
그치, 버섯이 뭐, 맛이.
야, 버섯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응. 뭘 제일 좋아했어?
감자.
아, 감자 맛있지.
감자를 <laughs> 어, 진짜 환장하면서 먹더라.
포슬포슬하니. 응. 환장.
얘는 커피.
어, 이거 비주얼 너무 좋다.
좋지.
어, 맛있겠다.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이거 무화과도 먹어봐.
응.
근데 엄청 이게 배달 때문에 이렇게 뭉개져서 온 건가?
응, 흔들렸나 봐.
거기서 먹으면 좀 예쁘게 주나?
응. 배달 원들이 또 막 하자.
음.
응.
자기야 먹어봐.
음.
궁금하다. 과연 맛이 있을지. 맛있어?
상콤해.
괜찮아?
응, 요거트 맛있다.
음. 내가 진짜 궁금했거든. 음.
별론가 보네.
음. 다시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아.
음,
뭔가 이 크레이프,
가서 먹으라 다르나?
음.
아니, 이 크레이프
아, 그래.
반죽이 내 스타일이 아니다.
아, 그래?
음.
두껍나?
박채원, 먹고 있어? 누가 손 먹고 있어? 자, 이것도 손에 쥐어. 이모만 보고 있네. 박채원, 미끄럽구나. 자, 아, 강제로 먹어. 굿바이. <laughs> 표정 봐.
그러니까.
왜? 맛이 없어? 엄마 왜 이런 걸 주냐고?
정진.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엄마 감자 갖고 오라고. <laughs>
태연아, 감자가 짱이지? 다 뱉다 하라네.
맛없나 봐. 진짜 맛없나 보다.
내가 근데 버섯이 진짜 뭐 무맛이잖아.
맛없을 리가 있나? 그럴까? 내가 먹어볼게, 버섯.
응, 응.
기다려봐. 내가 남은 거 있어, 이렇게 줘. 맛있을 것 같은데?
언니는 채소를 좋아하잖아.
음.
별로 맛없어?
이게 신기한 맛이야.
그냥 새송이 그냥 한 거 아니야? 달라?
음. 끼니까 버섯의 향이 확, 별로다.
음,
애가 별로겠다.
향이 이상해?
그, 아니, 그냥 우리가 아는 새송이 버섯 향이거든?
음.
어.
근데 그게 딱 액체로 확 와.
아, 애기한테는 좀
어. 어, 근데 애기한테 되게 좀 새롭고 그럴 것 같아.
생소한.
아, 저 몸에 좋은 거니까 먹어.
음,
근데 계속 먹는데?
그래, 먹어봐. 이모 먹는 거 볼 거야? 부담스럽게? 자기 맛있어?
맛있다.
원래 좀 찐득찐득한 거야?
그니까 이게 왜 이렇게 찐득찐득해? 나도 그래서 별로야 이게.
난 크레이프라는 거 처음 먹어가지고.
아니, 내가 먹어본 크레이프는 이러지 않았거든? 그치? 너가 먹어본 크레이프 이랬어?
이게 배달 와서 그런가 봐, 언니. 갓 해서 나온 거면 괜찮을 텐데.
배달이라서 그렇다고? 아니, 안 그럴 것 같은데? 좀 이상한데?
반죽이 좀 두껍나?
반죽이 좀, 너는 두껍지 않아?
응. 근데 나는 뭐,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이걸 이 가격에 판다고? 이거 하나에 8,500원씩 파는 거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너무 비싸다.
응, 나 진짜 나는 이거는 다시 안 먹을래.
음.
바나나 맛있다.
바나나는 맛있다고? 그럼 바나나 그냥 사 먹어.
음. 초코 바나나 안 팔아.
내가 누텔라 따로 사줄게.
야, 그게 8,500원이야, 누텔라야.
그니까.
맛있는
<laughs> 공주 이거 커피 먹을래? 이거 먹고 싶지?
어, 날려한다.
안 돼. 성질났어? 이거 마지막 하나 먹을래? 채원이 이거 마지막 하나 먹어. 박채원. 자. 응.
커피 맛있다.
거기 맛있어요?
커피 맛있지?
응, 맛있어요. 향이.
원래 더 맛있는데 오늘 좀 잘 안 됐어요.
여기 여기. 아, 그래? 아, 그러네. 오늘 좀 향이 좀 없다.
예.
아, 평소보다? 응, 맛있어.
응. 평소엔 더 맛있는데.
응.
어, 자.
다음에 오면 제가 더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이제 할게.
맞아. 여보가 원래 인분에 따라서 좀 2인분이랑 3인분이랑 좀 차이가 있어, 맛이.
아, 아, 항상 2인분 하시니까.
응.
2인분. 양은 되게 많아, 이거.
근데 맛이 없어. 자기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먹어.
응, 맛있어.
아, 그 먹을 거야. 이거 뭐가 먹어봐.
칼 줄까?
응, 이것도 먹어.
아, 칼로 한번 잘라봐. 박채원!
빵칼 줄 거야, 차라리 자기야?
어. 채원이 이게 먹고 싶구나.
아이, 맛있어. 야, 맛이 어때?
응.
맛있어?
Here you are.
또 줘? 버섯 더 있어.
어, 이 칼. <laughs> 잘 들 거야.
이게 빵칼이요. 아니, 근데 이게 별로야. 이 반죽 자체가.
아,
다
알았어, 알았어.
불만, 불만,
먹었어요?
불만쟁이.
진짜.
난 불만쟁이야. 어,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않냐? 우리가, 응.
응, 왜? 다 먹었어?
엄마 불만 말하는 거 싫다고?
어쩔 수 없어.
이해해, 채원아.
이게 없는데 어떡해.
아빠는 다 안다, 너만.
너도 잘라줄까?
어, 잘랐죠. 나눠 먹자. 왜?
더 줘?
감자 줘? 자기야, 거기 남은 거 있어.
뻥이 안 쳐?
버섯.
버섯?
어.
아, 더 줘?
어.
알았어.
뭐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자, 더 먹자.
계속 흘리긴 하는데. 먹어, 먹어. 자기도 잘라줘?
어.
다 줄게요.
이거 들게 이거 드렸으면 되지?
응. 자기가 자기가 자르기 힘들다.
아, 그래?
아니, 이게 자기는 그냥 먹어.
왜? 편해?
네.
편해요?
박채원 왜 그래? 맛이 없어. 자, 손 다시 닦아줄게, 엄마가.
태연아, 애기. 자, 손에 잡아. 어, 어, 됐어. 어, 됐어. 그렇지. 아이고, 잘 먹어.
이게 좀 먹네.
응.
응. 괜찮나 보다.
응, 계속 먹긴 하네.
응. <laughs>
표정 너무 웃기지 않아?
이게 무엇이단가?
표정 봐, 자기야.
영화에서 뭔가 깡패들이 이쑤시개로 쑤시는 있잖아.
응, 응. 아,
카리스마 있어.
<laughs> 약간.
응. 집에 역시 애기가 있어야 돼.
응.
응. 웃음꽃이.
박채원 또 먹을 거야? 그럼 이번 왼손. 머리 먹어. 그렇지.
원하는 거 맞아?
먹어, 먹어, 먹어.
응. 원하는 거야. 아, 그렇지, 먹지. 그렇지. 아이고, 잘 먹어.
그렇지.
응. 이 맛이야? 이게 아니야? 잘 갖고 가네. 우리 손 잘 쓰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 먹어. 내가 손 잘 쓰는 편인 것 같아.
음.
응.
이거 먹어봐. 이건 맛있는데?
아, 그래? 너 이거 먹어봐.
응, 응.
내게 별론가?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디저트 아니긴 하네.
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가? 어, 이건 더 별론데. 요거트 크림 진짜 최악이다.
나 이거 요거트 나도 안 마셔.
응.
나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응, 응,
진심이야?
요아정도 좋아하세요?
네.
아,
우리 요아정 나는 한 번 먹어봤거든, 친구들이랑.
응, 응, 응,
왜 이걸 돈 주고 사 먹지? 이런 맛이었어.
응.
저는 좀 요거트를 좀 안 좋아하는
어, 요거트를 안 좋아하는구나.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편이라서.
아,
약간 그 요거트 맛도 싸구려 요거트 맛이야.
거기가 좀 못하는 데 아니야? 딴 애들은 맛있었대?
요아정이 다 똑같은 요아정이지. 응? 응, 애기는 맛있다 했어.
딴 애들은 맛있었대? 아, 그래?
음,
그래서 내가 이걸 왜 돈 주고 사 먹을까라는. 그리고 이건 무화과가 몇 개가 든 거야? 진짜 조금 들었어.
그러게.
무화과가 맛이 좀 안 어울리긴 하더라.
아니, 나는 그냥 여기가 별로다. 여기 너무 외관으로만 예쁘고.
너무 비싸다.
아니, 비싼 걸 떠나서 맛이 없어. 난 비싸도 맛있으면 계속 사 먹을 의향이 있는데 비싼데 맛이 없어.
음,
미안해. 내가 괜히 모험을 했다.
왜 인기가 있지?
그냥 내가 좀 보장된 데서
아, 비주얼 때문에 그런가 봐.
음, 맞아.
살걸. 응, 응. 너가 집어, 이제. 응. 여기 있다. 쟤는 여기 있다. 응. 집어주라고? 자, 여기 집어. 직접 집어. 그렇지. 집어, 집어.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존나 싫어하네.
다른 거 줘?
감자, 감자.
오늘은 안 돼. 먹기 싫나 봐.
저
버섯이 저들 싫네.
이게 아니야.
어, 온나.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우는 거 처음 봐.
아, 그러네. 처음 오네. 또 그 와중에 먹어요. 먹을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먹어야지, 어떡해.
일단 먹고.
아니, 이따 바로 줄게. 30분만 참아.
응. 이게 아니었어?
30분만 참아.